네, 감사합니다. 이장호입니다. 오늘 제 영화 인생에서 아주 기쁘고 즐거운 날입니다. 그동안 대종상 영화제가 암투병하는 것처럼 악전고투를 했었는데 오늘 옛날에 그 화려했던 영광 다시 회복했습니다. 그동안 우리 조직위원장 김영기 조직위원장과 그다음에 양윤호 집행위원장 그리고 집행부 여러 가족들 감사드립니다. 이 기쁜 마음을 표현 다시 하면은 장미 씨, 오늘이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. 네. 후보작 보겠습니다.
네, 후보작부터 만나보시죠.